요한계시록. 성경의 마지막 책 요한계시록. 세상의 끝과 새 하늘과 새 땅을 말해주는 놀라운 예언서입니다. 요한계시록 일 장 팔 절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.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. 세상의 시작과 끝, 모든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. 요한계시록은 큰 환난과 심판을 예고합니다. 짐승의 표 육백육십육, 일곱 나팔, 일곱 대접 심판. 하지만 동시에 믿는 자들에게는 영원한 생명과 승리를 약속합니다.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. 끝은 두려움이 아닙니다. 마지막은 새 하늘과 새 땅, 그리고 어린 양 예수님과 함께하는 영원한 나라입니다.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심판보다 더 큰 소망의 책입니다. 여러분은 그날을 준비하고 계신가요? 마지막은 두려움이 아니라 새 하늘과 새 땅의 소망입니다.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. 끝은 새로운 시작입니다. 당신은 준비되셨습니까?